네, 반갑습니다. 경매로 차량 구입 도와드리고 있는 자동차 진단평가사 으라차차입니다. 오늘은 매주 어, 화요일 진행이 되는 현대글로비스 분당 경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유튜브 보시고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 차 상태 옵션 점검해 보고요. 차 상태 좋으면 입찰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현대글로비스 분당 경매장은 매주 화요일 어, 단독으로 진행이 되는 경매장이고요. 어, 오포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시간이 되시면 방문하셔서 어, 저랑 같이 차를 보시고 입찰 진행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 점검 의뢰해 주신 어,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실차 점검 진행해 볼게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팔 프레스티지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어, 엔진 상태 그리고 자가진단 진행해 볼게요. 네, 엔진 부분 누유되는 거 보이지 않고요. 어, 실내 들어가서 어, 자가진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자동차 진단평가사 으라차차는 어, 점검 요청해 주신 모든 차량 이렇게 어, 전문가용 스캔을 통해서 어, 고장 코드 유무를 어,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엔진, 미션, 사륜 부분 모두 고장 코드 없는 차량입니다. 네, 이번에는 외관이랑 그리고 실내 어, 옵션 살펴볼게요. 이 차량은 어, 엠버 브라운 색상이고요. 앞 타이어 어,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뒷 타이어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네, 범퍼 하단 부분 약간 스크래치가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재도색 해주면 어, 깨끗하게 나오고요. 저희가 또 업자 가격으로 어, 저렴하게 진행 도와드립니다. 네, 한 판 정도 어, 재도색 해주고 광택 작업 진행해주면 될 것 같아요. 실내 들어가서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자, 운전 자세 메모리 시트, 렉시콘 사운드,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팔백칠십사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후측방, 전자 파킹 브레이크, 블루링크 하이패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무선 충전 시스템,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네, 실내는 베이지 계열의 색상인데 아무래도 이런 차량들은 실내 클리닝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차량은 추가 옵션 어, 사륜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으라차차가 어, 점검 요청해 주신 차량 꼼꼼하게 어, 점검을 하고 고객님께 보고를 드렸습니다. 어, 약 시세는 약 사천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고객님께서는 삼천칠백 초반까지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얼마에 낙찰이 되는지 어, 낙찰 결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오늘 입찰 진행했었던 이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은 어, 이 금액에 낙찰이 됐습니다. 어, 자동차 경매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진행이 되고요. 어, 제가 이 밑에 밴드 주소 남겨드릴 거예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출품되는 리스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 보시고 예산에 맞는 차량이 어, 출품되면 저한테 언제든지 어, 편하신 시간에 점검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 허위 매물 없고 발품 없이 좋은 차 좋은 가격에 제가 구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오늘 g 팔십 낙찰 후기 마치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